신현철 이사 살인미수, 차우혁 검사 테러, 리키 살인 다 네가 한 짓 맞지? 대답해.
자식이 뭐 좀 불었어?
아, 아 전혀 이 자식이 아주 독종인데요.
잠시 둘만 있게 해주십시오.
예?
예.
어.
왜 한정원이었지? 내가 평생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고 싶다고 하던가? 한 번 노출된 곳을 납치 장소로 선택한 이유가 뭐야? 내가 알길 바랬나? 왜? 왜?
그놈이 증언을 해야 신현숙 혐의를 입증할 수 있을 텐데 힘들겠죠? 긴급 체포를 해봐야 또 빠져나가지 않겠습니까?
아니 그렇다고 뭐 아무것도 안 할 순 없지 않습니까?
빈틈이 있을 겁니다. 다른 짓을 꾸미기 전에 서둘러야 합니다.
야, 빨리 밟아.
예.